안녕하세요, 김감독입니다. 자, 이미 장 시간을 마감했고요. 자, 오늘 참 불안했죠? 매일매일 불안하고 걱정되실 거예요. 자, 좀 단도직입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하락 끝나지 않고 더 큰 하락이 나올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아, 이제 끝났다라는 분 계세요? 잘못됐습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엄청나게 좋은 기회입니다. 자, 지금 오히려 한올바이오파마의 가장 중요한 저점 매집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어떤 관점을 대응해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이런 화면 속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을 하잖아요. 최소 20에서 50% 이상 수익을 바꿀 수 있는 제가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력 수급 데이터를 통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하! 이렇게 이해하실 겁니다. 대신 스킵 없이 보셔야지 이해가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영상 끝날 때쯤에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선물을 기대하세요. 아시겠죠? 자, 일단 이걸 아셔야 됩니다. 세력의 공포 매도에 혹시 당하고 계십니까? 다시 이렇게 질문 드리고 싶네요. 한 번이라도 당한 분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아마 모르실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도. 뭐냐면 외국인과 기관이 움직이는 방식인데 얘들이 의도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주가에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공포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알아봐야지만 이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건지 제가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11월 11일 볼게요. 이때 급등이 3.8이었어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이구 14,000 초대량 순매수를 합니다. 그날이 요 날인 거죠. 순매수를 했는데 외인들이 오히려 이 외인과 기관도 팔았습니다. 순매도를 했어. 자, 개인의 매수가 결국 외인과 기관의 고점 차익 실현을 도와준 꼴이에요. 아, 안타깝습니다. 외인이 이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했다는 거죠. 자, 12월 1일 이거 볼게요. 자, 12월 1일은 어땠습니까? 아, 무려 자, 어이구, 자, 무려 <laughs> 여기도 지금 순매수가 거의 한 19% 폭등. 아, 순매수가 아니고 19% 폭등했죠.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히려 아이고 16,000을 자 매도를 했고, 외인과 기관은 많이들 차익 실을 <laughs> 이때도 대량 흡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폭등을 이끌었다. 얘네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폭등, 자, 요때 급락했죠. 3.8. 자, 이 급락은 자, 외인들이요. 외국인이 거의 9,000주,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요, 여러 포함해 가지고 해서 순매도로 인해 발생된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거의 9,000주, 기관이 합쳐서 여러 가지 포함해서 한 5,000주 될 겁니다. 이들이 주가를 다시 급락시킵니다. 급락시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공포 심리를 자극을 한 거죠. 미미하지만 어쨌든 기관과 이때는 기싸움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요, 이 개인들의 공포심 자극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좀 이때도 아무래도 잃은 셈이 된 거죠. 그러니까 속은 겁니다. 결국 이 세력들은요, 개인들의 물량을 장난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제가 말씀드리려고요. 그렇게 한번 한 거고요. 그래서 개인이 상승할 때 공포의 물량을 팔거나 고가에 추격 매수하거나 하락할 때 공포의 물량을 받는 반복적인 외인들, 그 반대로 움직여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는 외인과 기관처럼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세력의 매매를 따라갈 거예요. 이게 핵심인 겁니다. 자, 공매도를 좀 볼게요. 보시게 되면, 자, 우리가 그 주가가 오늘 0.57 마감했는데 마이너스로. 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요, 외인 그 외국인이 거의 5,000주 넘게 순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개인은 순매수가 했는데 전일 폭등을 이끈 외인의 차익 실현이 나왔다는 의미인 겁니다. 근데 공매도를 보게 되면요, 오늘 매매 비중이 5.6입니다. 자, 5.6이라는 거는 여전히 높아요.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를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내일이 중요합니다. 자, 내일장부터 세력들은 움직이면서 분명히 방향성을 잡아요. 그러니까 방향성을 어떻게 잡냐? 얘네들 원하는 방향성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주가를 변동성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변동성 만들 겁니다. 주주님. 이렇게 만들 건데, 그러면 이게 목표인데 우리가 목표를 알았어. 방향성을 잡히는 날이 내일이 될 텐데 저는요, 그 순간 방향성으로 인해서 등락이 반복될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게 등락이 반복될 겁니다. 그동안 한 것처럼요. 무지 많이 등락이 됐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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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됐죠. 어마어마하게 진짜 심하게 됐잖아요. 그쵸? 보셨죠? 근데 주주님, 이게 방향성 만드는 게 목표인데 이 변동성을 만들어가지고 얘네 뭘 하냐? 방향성으로 인해서 등락을 반복해서 이들이 하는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일명 세력 매매를 따라갈 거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돈을 법니다.
고점과 저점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돈을 벌고 있어요, 얘네들이요. 자, 그러면 세력의 수익률을 그대로 받아간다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면 너는 왜 올라갈 때 팔고 왜 내려갈 때 사래? 생각해보세요. 어디까지 올라갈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갈 때 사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저는요, 매일매일 수급, 거래량, RSI, MACD, 이평선, 매물대, 유수재료, 증권사 전부 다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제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돼 있어요. 자, 주주님, 상승할 때 그 세력주들은요, 항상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딱 N자야. 딱 보시죠. 이렇게 N자형 파동인 거예요. 진짜 이런 N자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데 주주님, 이런 속에서 가령 저점과 매수, 고점 매도를 반복하잖아요. 수익을 극대화하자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임의로 제가 고점에서 3% 났다고 한번 치자. 3% 나오면 보통 코스피 기준으로 외인들이요 5배 이상 먹고 갑니다. 그럼 그걸 해서 우리는 고점에서 일반적 3% 먹는데 우리는 이걸 여러 번 등락을 반복해서 보통 3% 먹을 때 우리는 5배에서 7배 먹습니다. 그럼 3% 먹을 때 우리는 15%에서 18. 남들이 20% 먹으면 저희는요 100에서 150% 먹는 거예요. 이거 안 하실 거예요? 차이 많이 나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남들이 벌 때 우리가 벌어야죠. 똑같이 버는데 그 차익이 크다는 겁니다. 5배, 7배는요 어마어마한 타이밍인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거를 방송에서 타이밍을 드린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주주님 오해하시지 마시고요. 방송에서 타이밍 드린 게 아니고요. 방송에서 못 봤다 하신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절대 방송 타이밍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숟가락 들고 여러분 입에다가 넣어드립니다. 어떻게? 자, 제가 제 개인 번호 드립니다. 우리 주주님, 제 개인 번호 6583에 3112로 우리 주주님께서 딱 두 글자 한올, 한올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세요. 그럼 아까 제가 다이렉트로 우리 주주님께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려요. 지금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제가 타이밍 잡은다 말씀드렸는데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문자 주신 분 안에서 일단 바로 드립니다. 아시겠죠? 바로 드릴 테니까 꼭 챙겨 가시고요. 꼭 받아가서 우리 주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요 오늘 히든 종목 말씀드릴게요. 사실은요 어마어마합니다. 올 연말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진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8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고요. 대형 세력주입니다. 여러분. 이거 맷집 기간이요 3년 됐어요. 3년.
바닥 맷집이 3년 됐는데 지금 이거 종목이 지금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이고요. 요거 다음 주면 폭등 일어납니다. 갖고 지금 요런 거 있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해드리냐고, 또 주주님들도 힘드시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이거 가지고 가셔가지고 좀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충분한 수익 날 수 있는 거 타이밍 보시면 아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그냥 드리는 겁니다. 어제 뭐 받고 뭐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무료고요. 요거 종목명 타이밍 종목명 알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대응 이라고 주시면 되고요. 이거 같이 받고 싶어. 한올이랑 대응. 그러면 같이 문자 주세요. 근데 나는 아예 아니야. 나는 한올만 받고 싶어. 문자를 한올만 주세요. 편하신 대로 하세요. 다 무료인 만큼 뭐 어떤 대가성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드리냐면, 제가 이제 방송한 주식은 한 10년 차입니다. 10년 차인데 1년 동안은 진짜 힘들었어요. 1년 차 때. 그때 많이 잃고 울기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눈물이 많습니다. 근데 이때 고생 너무 많이 했을 때 저한테 진짜 진짜 도와주신 분 너무 많으세요. 그분도 아니었으면요, 저 진짜 한강에 갔습니다. 제가 그 마음 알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가장 힘들 시기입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이제 지금 오르락 내리락 너무 반복이 심해요. 이것처럼 이렇게 파동이 심한 거는 없습니다. 쉽지 않는데 이게 사실 이제 외인들이 원하는 파동 매매를 하기 위한 건데 저희가 이렇게 가자는 거예요. 주식 해서 충분히 수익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너무 힘들게 고민하지 마세요. 진짜 주식 어렵습니다만 전체로 오래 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대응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도 무수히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먼저 문자 주신 분 안에서 먼저 대응 빨리 드릴 거예요. 먼저 바로 드릴 테니까 지금 문자 주시면 바로 드리고 좀 늦추시면 좀 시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내로 문자 주시면 먼저 바로 드리고요. 또 내일 상황 보고 제가 지금 계속 시시각각 바뀌잖아요. 그런 부분 체크할 게 너무 많습니다. 정확하게 사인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도 오차가 있으면 안 돼요. 아시죠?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지금 일단 문자 보시면 일단 먼저 한올 먼저 보험이다 생각하시고 먼저 문자 보내주시고 일상생활 시작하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